겸손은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고 마음을 숙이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제구 대 레몽 푸앵카레 대통령이 어느 날 자신의 솔보 대학의 재학 시 은사였던 라비스 박사의 교육 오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축하객이 자리에 앉았고 라비스 박사는 답사를 하기 위해 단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라비스 박사가 놀란 표정으로 객석으로 뛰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지난날 자신의 제자였지만 지금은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된 제자가 내빈석도 아닌 학생석의 맨 뒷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놀란 라비스 박사가 대통령을 단상으로 모시려 하자 대통령은 거절하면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선생님이십니다. 저는 대통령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 참석한 것이 아니라 선생님의 제자로서 선생님을 축하해 드리려고 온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감히 선생님이 계시는 단상에 오르다니요. 저는 선생님의 영광에 누가 되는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라비스 박사는 할 수 없이 그대로 단상으로 올라가 말했습니다. 저렇게 훌륭하고 겸손하신 대통령이 나의 제자라니 꿈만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저런 대통령을 모셨으니 우리나라는 더욱 부강해질 것입니다. 순간 자리를 메운 수많은 관중들은 큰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그 후 푸앵카레 대통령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우리들은 종종 행사나 집회에 참석하면 이런저런 자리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순서에 자기 이름이 없다고 항의하는 사람들도 보게 됩니다. 조금 높은 자리에 올라간 완장찬 분들의 이런 행태는 방송 뉴스에도 종종 올라옵니다. 겸손 없이 위대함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겸손을 스스로 배우지 않으면 신은 모욕과 굴욕을 안김으로써 그것을 가르칩니다. 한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함이다. 라고 프랜시스 퍼킨스는 말했습니다. 겸손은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고 마음을 숙이는 것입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역지사지 마음으로 진솔하게 이해하면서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비 꼬고 시기하고 질투하거나 교만하게 거들먹거리면 모든 인연은 끊어지게 마련입니다. 법률회사 덴턴스 회장 조 앤드루는 리더의 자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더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단어 하나가 있다면 겸손입니다. 리더는 겸손해야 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